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에스라 8장입니다. 아닥사스당이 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족보들이 이러하다. 지금 아닥사스다 왕이 너 에스라, 너 예루살렘으로 가라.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좀 가리키고 하나님의 율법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아닌지 그걸 좀 확인해봐라. 성전에 쓰이는 물건들 뭐 필요하면 다 가져가라. 그런 식으로까지 말했거든요. 그래서 허락받고 가고 있는데 같이 갔던 자들의 명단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비느하스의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비느하스, 자기도 비느하스랑 같은 계열이잖아요. 그 7장에 나옵니다. 7장에 뭐라고 말하냐면 자기도 그 아론의 16대 손이고 그리고 엘르아살의 15대 손이고 비느하스의 14대 손이라 했기 때문에 에스라 자기 스스로도 비느하스의 혈통을 받았어요. 그래서 밑에 다시 보시면은 그 비느하스의 자손 중에 게르솜이다. 게르솜이라는 사람을 제일 위에 놓은 걸 보면은 자기랑도 좀 가까운 친척 관계일 수도 있고 어쨌든 좀 중요한 인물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이다말은 아론의 네 번째 아들이었거든요. 네, 그의 자손 중에 다니엘이다. 다니엘은 다니엘서를 쓴 그 다니엘은 아닙니다. 동명이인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들, 결국에는 왕족들을 말하는 건데 지금 현재 제사장들에 대한 얘기를 먼저, 제사장 혈통을 먼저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윗의 자손들, 그러니까 왕족을 얘기하는 걸 보면은 에스라가 레위인들 그리고 제사장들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 그걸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이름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곧 바로스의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족보에 함께 기록된 자가 150명이다. 그래서 중요한 인물이 한 명 나오고 그리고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자들, 그러니까 가문별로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들을 한번 합쳐 보면은 한 1500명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밑에 또 나오는 사람들은 레위 자손들에 대한 얘기가 따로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의 장막에 유하며 백성들과 제사장들을 살폈는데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하나도 없는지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제사장 자손들이 있었잖아요. 레위 자손들. 여기 보시면 비느하스도 제사장 지파에서의 그 혈통이고 이다말의 자손도 마찬가지거든요. 다윗 때부터는 아니라고 쳐도. 그러면 분명 여기 두 명은 일단 있는 건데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싶기는 합니다만 충분하지 않다라는 얘기일 수도 있고 나중에 합류했다라는 것도 많이 설득력이 있겠네요. 지금 이 사람들이 분명히 레위 자손, 그 제사장 자손인 게 확실하기 때문에 여기 없었다라고 보는 게 <laughs> 좀 이렇게 그렇죠. 왜냐면은 지금 없다라는 걸 확인한 다음에 모든 족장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하여튼 이런 사람들, 그리고 명철한 사람들을 보내서 잇도에게 가서 좀 우리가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일할 사람들이 필요한데 좀 달라고 해서 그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수종드는 자들, 느디님 사람들을 좀 데려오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손이 도우셔가지고 레위 사람들을 데려왔다라고 나옵니다. 레위 사람들 뭐 여기 형제 18명과 또 다른 레위인 부류 20명, 그러니까 총 38명을 레위인들을 데려가요. 그리고 느디님 사람들, 그 사람들은 220명이 가고요. 그래서 이 총계들을 합해 보면은 뭐 위에 나왔던 거 한 1500명에다가 지금 38명 더하기 220명 하니까 1700명이 넘는 그 숫자가 가는데, 근데 여기서 나오는 제사장들도 사실은 뭐 므라리 자손 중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리고 이 위에 나오는 제사장도 말리의 자손 중에 명철한 사람이 데려왔고 또 세레뱌와 그 형제들 형제 18명이니까 이건 비느하스의 자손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도대체 위에 <laughs> 그게 어떻게 봐야 되나 싶은데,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뭐 다른 의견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사람들은 비느하스의 자손 중에 게르손과 그 다음에 이다말의 자손 중에 다니엘, 얘네들은 완전 지도자급이니까 제일 위에 이렇게 이름이 나왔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때에 내가 아하와 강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경배하여 우리와 우리의 어린 것과 모든 소유를 위해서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뭐라고 말했었냐면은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베푸시기 때문에 이거 길에서 적군을 막아달라고 우리를 좀 도와줄 보병과 마병을 왕께서 좀 우리에게 주십시오라고 말하기가 부끄러웠던 거예요. 하나님은 어쨌든 자기를 찾는 자를 보호하실 거라고 이런 식으로 말해놨는데 이제 와서 <laughs> 하나님이 안 도와줄 수도 있으니까 나에게 보병 좀 주십시오, 마병 좀 주십시오. 그러니까 그랬던 거죠. 왕에게 구하는 것은 에스라가 다 받았더라고 7장에서 나왔었지만 그래도 좀 자존심이 있죠. 하나님 잘 믿으면 하나님이 도와주겠지, 그 생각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장난 아니게 많은 보물들을 갖고 가거든요. 그래서 도적이 올까봐 두려워했던 것 같긴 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해서 금식을 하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근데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때 내가 제사장의 두목 중 12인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 형제 12인을 따로 세우고 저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드리는 은금 기명을 달아서 주었는데, 내가 달아서 저에게 준 것이 어느 정도냐면은 은이 650달란트입니다. 650달란트면은 무게로 22톤이에요. 그리고 은 기명, 은그릇이 100달란트, 이게 3.4톤 정도 되고, 또 금도 100달란트면 이것도 금이 3.4톤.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이게 금잔이 20개라 그 무게는 1,000다릭이다. 한 8.4kg 정도 되는 게 20개나 되고, 아름다운 것들, 뭐 놋그릇도 두 개고 뭐 별의별 걸 다 가져가는데 7장에서 7장 22절입니다. 거기서 그 아닥사스다 왕이 얼만큼 준다고 했었냐면요. 그 니네가 가져가라. 근데 은 100달란트까지 가져가라 그랬거든요. 은 100달란트면 3.4kg. 근데 지금 받아낸 게 어느 정도냐면은 은이 650달란트가 일단 제일 먼저 나오니까 이게 벌써 22톤이에요. 3.4톤 준다 그랬는데 이게 벌써 22톤에다가 요게 이제 아까 그 아닥사스다 왕이 허락했던 3.4톤입니다. 근데 금은 말도 없었는데 금도 갖고 오고 별의별 걸 다 받아내요. 그래서 이걸 다 갖고 옵니다. 왕에게 다 받아낸 겁니다. 내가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기명들도 거룩하고 은과 금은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의 두목들과 레위 사람들의 두목들과 이스라엘 족장 앞에서 이 그릇들 달기를 삼가 지켜라. 니네가 이거 책임지고 가져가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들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가려 하여서 그 무게대로 받았습니다. 정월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와서 대적들, 길에 매복한 자들, 도적들의 손에서 건져내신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그대로 하나님이 도우신 겁니다. 이 많은 보물들을 가져가는데 도적을 맞지 않았다라는 게, 그리고 가는데 한 4달 걸렸거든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다 계속 지켜주신 거죠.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거기 3일을 유하고 제4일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은과 금과 기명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아의 아들 므레봇의 손에 붙였습니다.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야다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달아보고 그 무게대로 당장에 책에 기록합니다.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숫송아지가 12, 숫양이 96, 어린 양이 77, 또 속죄제, 속죄제는 죄를 속하는 제사죠. 레위기 4장에 나오는 제사입니다. 그것의 숫염소가 12이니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이다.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관원과 강서편 총독들에게 붙임에 저희가 백성과 하나님의 전을 도왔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 시간에 에스라가 와봤더니 너무 아닌 거죠. 이방 사람들, 여자들을 이제 취해서 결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것도 이스라엘의 지도자급들이 그러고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전 이스라엘의 회개령을 이렇게 일으킵니다. 그거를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